네, 안녕하세요. 심해탈출입니다. 자, 이번에 10.23이 패치가 되면서 챔피언 패치보다는 아이템들이 대거 리메이크가 되거나 새로 생긴 아이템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디자인도 많이 바뀌고 원래 있던 아이템도 있지만 이제 새로 생긴 아이템들이 워낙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작 아이템, 기본 아이템, 서사급, 전설급, 이렇게 신화급으로 여러 개 나뉘어졌어요. 이 모든 걸 다 알려드릴 수는 없고, 제가 오늘 이제 신화급 아이템 중에서 가장 괜찮다고 느끼는 아이템만 일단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돌풍이라는 아이템이 있어요. 3,400원짜리고 공격력이 55에다가 공격속도 20%, 그리고 치명타율 20%가 있습니다.
왔다.
사용시에 보시면은 포구라는 기능이 있는데 지정 방향으로 돌진해서 착지 지점, 주변 체력이 가장 낮은 적에게 발사체 3개를 날립니다. 총 180에서 315의 데미지를 하고 추가 AD 계수의 45%만큼 마법 피해를 입힌다고 적혀있네요. 그리고 체력이 낮을수록 피해량이 50% 증가를 한다고 합니다. 쿨타임은 90초이고요. 쿨타임이 조금 기네요, 생각보다. 자, 그리고 또 밑에 보시면은 다른 효과로 신화급 기본 지속 효과로 다른 모든 전설급 아이템의 이동속도 3%를 추가한답니다. 자, 한번 이 아이템을 사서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구매를 했고요. 일단 또 한 가지 염두에 두실 게 신화급 아이템은 이제 하나밖에 구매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3일치를 구매를 했는데 이 돌풍을 구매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점 염두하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 돌풍이라는 아이템은 사용 시에 기본 이게 타겟팅이 아니라 그냥 쓸 수 있습니다.
시작이다.
1번 누르면 이렇게 앞으로 전멸보다 좀 덜 이동하는 것 같아요. 전멸이 더 이동하는데 이게 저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한 이유가 일단 얘가 가장 체력이 적은 적한테만 이 미사일이 나가요.
덤벼보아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쓰면은 보이시죠? 가장 적은 적한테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사거리도 상당히 깁니다, 여러분. 자, 제가 한번 지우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적이 여기 있는데 제가 여기서 이 기능을 쓴다. 그럼 보이시나요? 이 정도 사거리가 지금 쓸 수가 있어요. 거의 잭스의 Q보다 좀 긴 느낌이에요. 여기는 안 써지고 한 여기서 쓰면 네, 써지네요. 이게 데미지 돌풍이 또 205의 마법 피해에다가 AD가 추가로 이제 아이템이 끼면은 더 데미지가 붙기 때문에 카이사 약간 스킬하고 비슷한데 되게 폭발적인 데미지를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상대하마.
자, 예를 들어서 이게 챔피언이 예를 들어서 두 마리가 있어요. 그러면은 얘가 이제 도망가고 있다가 칩시다. 이게 챔피언 잡고, 근데 얘가 있으면은 이렇게 그냥 써도 무조건 체력이 가장 낮은 적한테만 공격을 합니다. 가장 가까운 순이 아닙니다. 그리고 내가 이거를 추노할 때도 쓸 수 있고 반대로 도망갈 때도 쓸 수 있고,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공격 준비 완료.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해요. 다만 이제 쿨 타임이 솔직히 조금 길어요. 90초라서 진짜 확kill 내거나 진짜 필요할 때 쓰시면 될 것 같다. 그러니까 막무가내로 사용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짜잔! 내가
확실한 이동과 확kill을 낼 수, 확딜을 낼 수 있는 되게 굉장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도망가고 있는데, 자, 보시면 이게 체력이 없잖아요.
내가 상대하지.
그러면은 제가 예를 들어서 지금 잭스인데 잭스로 가면서 이렇게 도주기로 쓸 수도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도주기로도 쓸 수 있어요. 들어가는 척 하면서 이 Q 딜만 이 돌풍 딜만 넣고 바로 빠질 수가 있는 거죠. 들어가는 척 하면서 빠지거나 아니면 여기서 그냥 바로 빠져야 되는데 사거리가 안 닿을 것 같다.
보아라.
근데 얘가 빨피라면 이쪽 애들이 이게 주변에 적이 많을 경우에는 유용하게 쓸 수 있겠죠. 이게 느리면 좀 이렇게 되지만 빠르면 이렇게 됩니다. 네. 이상으로 여기까지 돌풍의 아이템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물론 더 다른 효과도 많을 거예요. 앞으로 사용 효과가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전설가 아이템 키면 이게 이동 속도가 보시면은 350인데 증가를 안 하네. 증가했네요. 361. 이렇게 하나 끼면 낄수록 계속 증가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버프라고 생각해요. 이동 속도가 필요한 적한테는. 특히 약간 도주기가 없는 원딜들한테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진이나 이동속도가 중요한 진이나 이렇게 도주기 없는 챔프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은 템입니다. 자, 이상까지 신화급 아이템 돌풍에 대한 소개였습니다.